정말 천혜의 조건을 갖추고 있는 그런 마을이에요.
다른 어느 동네보다도 그 마을 공동체 생활이 활성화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30년, 40년, 뭐 심지어 이제 평생을 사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진짜 말 그대로 정감 있는 동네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서로 마음을 전하기 때문에 항상 웃으면서 사람을 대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보문산 자락에 평화롭게 자리 잡아 대전천을 사이에 둔 배산임수 지형, 서로를 돌보는 활발한 마을 공동체 활동으로 유명하며 돌다리 한마음 축제, 돌다리마을 봉소루 선비축제 등 주민이 주도하여 볼거리를 만들어 나가는 곳. 조선시대 때 학자이자 교육자인 남분붕 선생이 학문을 가르치며 후진을 양성하던 서재인 봉소루, 보문산 마애여래좌상, 호동 석불 등 유서 깊은 역사를 품고 있어 생생한 현장 교육의 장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다정한 이웃과 더불어 살아가는 돌다리 마을, 석교동, 서로를 위하는 따뜻한 우리 동네, 석교동 주민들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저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여기 이 봉소루 주위 거의 고성남가들이 살다시피 한 시족마을이었었습니다.
평생을 사는 곳이라서 늘 편안한 곳이었고 또 여기를 떠나보질 않다 보니까 특히 지금 어른들 같은 경우는 오늘의 나를 있기까지 그분들의 조언이나 좋은 말씀들이 다 뭐 약이 되고 도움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편안하고 정감 있는 동네라는 느낌이 들어서 이 자리로 들어오게 됐습니다. 만나는 사람들도 정감 있고 대면대면한 것 같지만 또 은근히 얘기해보면 서로 연결돼 있으면서 챙겨줄 거 챙겨주시고, 여기가 이제 도심지라고 하지만 시골 읍내 같은 분위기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돌다리가 돌석자, 다리교자, 석교동 이렇게 됩니다. 제가 서서 얘기하는 이 봉소루 만드신 분이 저희 16세 할아버지신데 남분붕 할아버지라고 장현 판결사를 관두시고 낙향하셔가지고 이 봉소루를 지으셔가지고 후학을 양성하는 교육장입니다.
후학을 양성하면서 틈틈이 낚시를 즐기고 있었는데 어느 날 꿈에 잉어가 나타나서 어디에 가면 돌다리가 있는데 그 돌다리를 그 돌에 놓으면 주민들이 건너다니기가 아주 편할 것이다 이렇게 알려줘서 그 돌을 가져다 놓았더니 정말 사람들이 좀 편안하게 다닐 수 있었고 돌다리라는 지명이 생겼다는 그런 구전설화가 있습니다. 그 돌이 잊혀져 있었어요. 어느 주택의 한 정원석으로 존재하던 돌이 사람들이 수소문해서 찾게 됐는데 그 돌을 석교동 행정복지센터 신청사 정원석으로 기증을 받아서 설치할 예정이에요. 기증을 받으면서 이름을 품은 돌, 마음을 품은 마을이라는 그런 비전을 갖게 되었습니다.
배산 임수라 그러죠. 등에는 보문산을 지고 있고 앞에는 대전천을 안고 있어요. 저도 어렸을 때 늘 이 대전에서 알바우라고 그러는데 그냥 뭐 목욕도 하고 그렇게 어린 시절을 보냈던 곳이에요.
대전천 바로 상류 지역에서 여러 가지 운동하기도 좋고 굉장히 각광받고 또 정리도 잘 돼 있어서 많은 이제 동네 사람들이 이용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도시재생에서 공모사업이 있어가지고 돌다리 둘레길이라고 하나 만들었어요. 전체 리본을 달았어요. 저희가 천석교라고 다리가 있는데 지도를 해놨어요. 둘레길을 따라서 가다 보면은 보석천, 마의 여래 좌상, 호동석불, 호동을 거쳐서 다시 천석교까지 오는 한 2시간 정도 슬슬 걸으면 한 11,000보 정도 되더라고요.
호동 수목원 쪽으로 올라가면 거기 계곡이 있어요. 보문산에서 유일하게 물이 흐르고 있고 항상 보문산성, 시루봉까지 아주 좀 편안하게 오르내릴 수 있는 그런 산입니다.
보수가 4그루가 있어요. 지금 길 한가운데 있는 거 있고 봉소루 안에 3그루가 있습니다. 한 400년 정도 될 거예요.
맛있는 중국집이 세 군데가 있어요. 옥계동 종점 쪽으로 가면은 영빈관이 있고요. 그 호동 우체국 쪽으로 내려가다 보면은 한성 손짜장이라는 곳하고 만다린이 있습니다. 정말 옛날에 먹었던 중국집 맛이구나 생각돼 그런 맛을 찾으시는 분들이라면은 이쪽 석교동에 오셔가지고 세 군데 들려서 아무 곳이나 들어가셔서 시켜보십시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초등학교 때 맛봤던 요리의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홍두깨 칼국수도 있고 유성순대, 추억의 아지트 3대째 손두부, 카페는 이제 골동품 카페, 사랑방처럼 사람들이 같이 얘기 나누고 골목골목에도 카페들이 꽤 있습니다. 전통문화 플랫폼이라고 해서 봉소루 앞에 건물을 하나 짓고 있는데 거기에서 카페, 전통차집 2층에는 체험교실 열을 거고요.
전통문화 플랫폼 건물하고 활력센터라는 건물 2개를 줘요. 협동조합에서 두 건물을 관리하면서 이 마을을 위해서 좋은 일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이 봉소루 자체도 도시재생지역 안에 들어가 있어요. 보수도 다시 했고 둘레석도 포토존도 만들고
돌다리 삼형제라는 그런 캐릭터를 만들었어요. 두리, 수리, 도리. 봉소루 주변으로 LED 등 설치해서 밤에도 글씨 나오고 바닥도 환하게 비출 수 있는 그런 LED 등 설치했고요.
도시재생대학이라는 걸 도시재생센터에서 운영을 하는데 전통차에 관련된 거, 쿠키에 관련된 거 여러 가지를 배우고 있습니다.
조금 더 지역이 활성화되고 이런 좋은 마을을 물려주고 싶어하는 마음들이 모두 큰 상태시거든요. 청사도 이번 연말에 개소식을 새로 할 거예요. 넓은 공간에서 주민 자치에 대한 행사도 할 수 있는 좋은 자리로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이 봉소루의 선비축제라고 일에 생각보다는 더 풍성하게 선비축제를 했습니다.
석교 초등학교에서 돌다리 한마음 축제가 있어요. 저희 석교동은 주민이 주체가 돼서 30여 명의 정회원이 돌다리 한마음 축제를 기획부터 예산 이런 부분들을 다 주민들이 하고 있어요. 먹거리 부스도 다양하게 운영을 하고 있고요.
신동 트로트 가수인 태영군이 석교 초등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해마다 저희 축제에서 노래를 불러주고 아이가 커가는 것도 보고 우리만의 축제의 한 장점이라고도 생각이 듭니다.
돌다리 한마음 사생대회가 있어요. 이 세 개 초등학교, 중학교를 가지고 학생들을 참여시키니까 3대가 다 와요. 전체가 참석할 수 있도록 그 행사가 금년 11회째 이어가고 있고, 패럴이라고 그러죠. 나란히. 돌다리 한마음 축제가 끝나면 1개월 후에 나란히 축제를 만들어서 장애인만을 위한 축제도 만들었어요. 모든 소외계층, 남녀노소 모든 사람이 참여할 수 있는 축제 분위기를 만들어 놨다. 돌청 카페는 우리 장애인들이 일할 수 있는 일터예요. 사실 초기에는 누가 빵 만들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 성심당의 가장 한 분이 주말에만 와서 우리를 도와줬어요. 카페 운영하는 거 가장 큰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우리 장애인들, 이 친구들이 좋은 근로 환경에서 바리스타로서 빵을 생산하는 사람으로서 베이커로서 사회에 기여할 수 있도록 양질의 일자리를 만들어줘야 되겠다. 또 천원빵을 고수합니다, 제가. 근데 그 빵도 서울의 이츠 크리스피 베이커리라고 하는 유명 브랜드에서 기술 제휴를 꾸준히 해줍니다, 저희한테. 어려우신 분들이 오셔서 주스 하나하고 빵 하나로 한 끼를 해결할 수 있도록 지역의 어르신들한테 효도하는 마음으로 그 레시피를 가지고 운영하고 있어요. 지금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라는 걸 하고 있어요. 지역사회에 안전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돌봄 사업인데, 복지만두로 있었잖아요. 어르신들 뭐 삼계탕도 끓여주기도 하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
정이 있는 도시, 서로 소통도 잘하고 이웃 간에 모르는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 어르신들이나 지나가는 아이들이나 이렇게 서로가 잘 인사도 잘 나누고.
살기 좋은 곳, 다른 동네에서 살다 석교동으로 이사 온 분들이 참 조용하고 좋은 동네라 그런 표현을 많이 들었어요. 살아보면 괜찮습니다. <laughs>
도심 속에 수려한 자연 환경과 인간미를 지닌 아주 시골스러운 마을이다. 오랫동안 살고 싶은 곳이다. 많은 지역을 다니면서 제 인생을 살아오잖아요. 결국에는 가장 편한 곳, 이곳이더라. 그래서 평생을 못 떠나고 살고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석교동은 한 울타리다. 3대가 같이 사는 중구라는 그 슬로건이 있어요. 그 말 그대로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손자, 이렇게 3대가 같이 어울려서 사는 사람들도 많고, 그런 분들이 어느 분이 오신다 하더라도 따뜻하게 맞아주고 챙겨줄 수 있는 분위기이기 때문에 오신다면 젊은 분들을 환영하고 여러 가지 액티비티를 할 수 있는 동네이기 때문에 충분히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